오늘 말씀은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다시 가져옵니다. 왜냐하면 사울 왕 때 사울 왕이 참 잘생기고 멋있게 생겼는데 욕심이 많고 시기가 많고 질투가 많고 정신 이상이 될 만큼 그 정신을 못 차렸어요. 그래서 예배가 다 훼손이 되고 성궤가 법궤가 다 이리저리 그냥 거지같이 보호를 하지 않아서 하나님이 수치를 당하게 됐다고요. 이제 다윗이 왕권을 잡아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법궤를 가져와서 제자리에 갖다 놓은 거예요. 그것이 역대상 십육 장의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나단 선지자의 이야기를 듣고 너는 백향목 집에서 살고 하나님의 집은 천막 속에 있으니 하나님이 마음이 슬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결심하죠. 내가 주의 궁전을 지으리다. 주의 집을 지으리다. 근데 하나님이 no 그래요. 너는 성전 지을 자격이 없다. 준비만 해라. 그리고 성전은 솔로몬이 짓는다. 그 말을 순종해요. 오늘은 법궤가 돌아와서 눈물이 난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laughs> 감동스러워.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를 지었어요. 어저께 큐티하고 오늘 큐티가 바로 그거예요. 먼저 그 이 큐티는 없지만 역대상 십육 장 일 절을 제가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궤를 모시다가 다윗의 집 장막 안에 두었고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 여러분, 축복이라는 거는 내가 제자리 지킬 때 축복이 와요. 나쁜 짓 하고 어떻게 축복받겠어요? 얼렁뚱땅 살고 어떻게 축복받겠어요? 회개하고 제자리에 들어가고 그래야 하나님이 음성을 들려주고 축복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법궤를 제자리에 갖다 놓으니까, 이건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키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밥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말씀 먹는 거예요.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기쁘시고, 그 하나님이 기쁜 걸요, 다윗이 빨리 눈치챘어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여러분을 보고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아하고 기뻐하는 거, 여러분이 회개하는 걸 보고 기뻐하고 제자리에 돌아간 것을 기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기쁨을 다 쏟아주세요. 우리가 알잖아요. 부모 말 안 듣다가 눈물 흘리고 속상한 부모가 있는데 어느 날 아들이 정신을 차리고 제자리로 돌아왔단 말이에요. 그 부모의 기쁨이 얼마나 큰지 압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다윗에게 느껴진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입을 열어 찬양하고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그 뭐 어쩔 줄 모르는 거예요. 사실 성도들의 힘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기쁨의 기름을 부으심을 받을 때, 기쁨이 샘솟을 때 그 힘으로 사는 거예요. 고생도 고생스럽지 않고 아파도 괜찮고 억울해도 괜찮고. 왜? 기쁨이 막 솟아나니까. 기쁨의 기름이 있고요, 기쁨의 옷이 있어요. 기쁨, 어, 찬양의 옷이 있어요. 너는 찬양의 옷을 입고 기쁨의 기름 부음을 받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세상 무섭지 않아요. 괜찮아요. 두렵지 않아요. 어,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우리에게 달려들지라도 우리는 두렵지 않아요. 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니까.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니까, 좋아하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박수 칠 거예요. 잘했다, 잘했다. 어려운 결정했다. 참 하기 어려운 일을 네가 해냈구나. 이렇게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집안에, 우리 사회에 평강이 있을, 거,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어떻게 하느냐? 나는 이번에 새벽 기도를, 그 사십 일 새벽 기도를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생각한 걸 내가 해놓고도 잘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연말에 우리가 얼마나 복잡한데 예배 드리니까 마음이 단순해지잖아요. 복잡하지 않고 평안해지잖아요.
기도로 시작하고 이 기도를 계속할 때 일 년 내내 하나님은 여호와의 목자가 되셔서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 십육 장 칠 절부터 오늘 십육 장 삼십육 절까지 보면은 시의 형태로 돼 있어요. 여기서 조심할 것은 동사입니다. 동사만 다 줄을 치면서 읽으면 이 본문이 눈에 쑥 들어옵니다. 칠 절부터 봅시다. 시작. 그날 다윗은 아삽과 그 형제들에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라고 말해서 감사. 그리고 여호와께 감사를 드리라. 그분의 이름을 부르라. 감사하라, 드리라, 부르라. 그분은 하신 일을 모든 민족들에게 알리라. 그분을 노래하라. 그분을 찬양하라. 그분이 하신 놀라운 일들을 말하라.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헛소리 하지 않고 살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이 말하는 것, 깨 눈 깨서 눈 감을 때까지 하는 말의 구십 퍼센트는 다 쓰레기통에 들어가도 괜찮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입이 찬양과 기도와 감사로 하는 거예요. 저는 요즘에 한경직 목사님을 이해해요. 그분은 만나기만 하면 거죠. 감사합니다. 그게 그분의 상표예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저를 결혼 주례해 줬고 또 그 후에 저의 멘토가 되셔서 돌아가실 때까지, 마지막 돌아가실 때 말이 안 돼서 구십이 넘었을 때 내 손을 잡고 삼십 분을 흔들어요. 그런데 그분에게서 제가 배운 거는요, 누구 욕을 안 해요. 그렇게 많이 만났는데도 나 남 흉보고 욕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또 하나, 과거를 말 안 해요. 자기가 과거에 어떻게 살았다. 과거에 얼마나 일을 많이 하셨어요. 템플턴 상을 받을 만큼 말 안 해요. 그리고 그분에게서 내가 좋은 걸 배운 건 그저 감사. 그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얼굴 찡그리고 감사하겠어요? <laughs> 항상 얼굴이 웃지요. 기뻐하죠. 여러분도 그렇게 사세요. 다윗이 그랬어요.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기뻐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이 위대한 하신 일들을 내가 온 만방에 알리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분의 거룩한 이름에 영광 있기를, 여호와를 찾는 사람들의 마음에 기쁨이 있기를, 여호와를 바라보고 그분의 힘을 바라보아라. 그분의 얼굴을 항상 찾으리라. 이사야 사십 장의 말씀과 같아요. 너는 여호와를 앙망하라. 여호와를 앙망하면 너에게 새 힘을 주시리라. 너는 절대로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너는 추락하는 새가 아니라 독수리처럼 비상하는 새다. 하늘을 날라라. 비상해라. 내가 가난해도 병들어도 실패해도 아니다. 하나님 그렇게 말해요. 너는 독수리다. 비상하라. 비상하고 살아라. 이십이 절, 아, 십이 절 그분이 하신 놀라운 일과 그분이 베푸신 기적과 그분이 하신 판단을 기억하라. 이스라엘의 자손아, 그분의 종들아, 그의 아들들아, 그분의 선택하신 너희들아, 그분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시다. 우리의 그분의 판단은 온 땅에 있구나. 십오 절 그분은 그분의 약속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너희에게 영원히 기억하라. 아브라함과 맺으신 약속과 이삭에게 맹하신 약속이 바로 그것이다. 그분은 이것을 야곱에게 유례로 이스라엘 영원한 계속되는 언약으로 세우셨다. 약속하시는 하나님, 언약을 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성취라는 것은, 이룬다는 것은 약속이 있기 때문에 성취가 있는 거예요. 미신이라는 게 뭐예요? 약속도 안 한 걸 믿는 거예요. 자기식으로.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물 위에 걸으실 때 놀래가지고 그러니까 부르잖아요. 너도 물 위를 걸을 수 있다. 말씀에 근거하면 물 위를 걸어요. 그런데 아, 예수님도 걸으니까 나도 걸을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 저 한강에 가서 물 위에 들어가면 빠지기만 해요. 왜? 그거는 말씀이 아니니까. 내 생각이니까. 내 희망이니까. 내가 원한다로 다 되는 거 아니니까. 오늘 여기가 그런 말씀. 하나님은 약속하시는 하나님. 약속을, 계약을 하시는 하나님. 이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십팔 절, 내가 너희의 몫으로 뭘 줬어요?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하나님의 약속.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면 하나님이 몫을 준대요. 약속대로 준대요. 천대의 축복을 줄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이 다 탕자가 됐다 돌아올 거예요. 여러분, 자식이 마음대로 안 된다고 속상해하지 마세요. 다 때가 되면 돌아옵니다. 때가 때가 돌아오면 돌아오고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할 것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할 거예요. 십구 절 시작. 너희들의 수는 너무나 적고 보잘것없는 그 땅에 낯선 나그네였으며 이 민족에게 저 민족에게로 나라를 이 나라 저 나라로 떠돌아다녔다. 이게 이스라엘의 실상이에요. 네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다. 자격이 있어서 내가 널 도와준 거 아니다. 너는 소수민족이고 이 나라 저 나라를 떠돌아다녔고 나그네로 살았지 않느냐. 그렇지만 나는 너를 버리지 않겠다. 너를 잊지 않겠다. 내가 너를 손을 꽉 잡아주겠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 손 잡으면요, 내가 언제 놓을지 몰라요. 불안해요. 하나님이 내 손 잡아주면 내가 힘이 있건 힘이 없건 하나님은 나를 붙잡아 주시고 놓지 않으세요. 너는 자격이 없지만 소수민족이지만 나그네로 이 땅에 살았지만은 유리방황했지만은 이 나라 저 나라 옮겨다니면서 숨어받고 살았지만 아니다. 넌 괜찮다. 내가 지켜주신다. 나는 너를 버리지 않는다. 너를 반드시 지켜주신다. 이십일 절 시작. 그분은 어느 곳 누구도 그들을 억압하지 못하게 하셨고 그들을 인해 여러 왕들을 꾸짖으셨도다. 내가 기름 부은 백성을 건들지 말라. 내 예언자들을 해치지 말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했어요. 기름 부으심 받은 사람은 절대로 해치지 못해요. 마귀가 공격 못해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설교에 그거 했잖아요. 기름 부음 받고 한 해를 시작하자. 성령 충만함을 받고 한 해를 시작하자. 여러분, 우리가 몰라서 못하는 거 아니에요. 알면서도 못해요. 어, 알면서도 못해요. 이렇게 가야 하는 줄 아는데, 뛰면 갈 것 같은데, 눈은 보이는데 거기 헉헉거리고 가다 쓰러져요.
하나님이 손 붙잡아 주어야 내가 끝까지 경주를 할 수 있어요. 내 힘으로는 그저 한 오십 미터, 백 미터 뛰면은, 뛰면은 안 돼요. 저도 요즘 이 다리에 힘이 없어서 자꾸 비틀비틀해요. 그런데 어저께 송구영신하고 신년 예배 때 양재 서빙고 돌아다니면서 계단이 많잖아요. 한 백 계단쯤 내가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리에 힘이 붙기 시작을 했어요. 아, 여러분 괜찮아요. 걸어도 되고 뛰어도 되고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을 해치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의 입술에는 찬양을, 여러분의 마음에는 기쁨을, 그리고 여러분의 머리에는 성령의 불을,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계속됩니다. 어, 이십삼 절. 여기도 이 찬양이 다 중요한 것은 명령형 동사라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읽어주세요. 온 땅아 여호와를 노래, 여호와께 노래를 부르라. 날마다 그분의 구원을 널리 알려라. 저 여러 나라에 그분의 영광을 알리, 알리라. 그분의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모든 민족에게 알게 하라. 노래 부르라, 알게 하라. 이거예요. 여러분, 일본에 가서도 우리 하나님 자랑하고, 북한에 가서도 하나님 자랑하고, 동남아시아에 가서도 하나님을 자랑하고, 미국 가서, 유럽에 가서 하나님을 알리라 그거예요. 그래서 선교하는 거예요. 선교사가 왜 가요? 가서 뭐하러 가요? 하나님 알리려고. 하나님이 하신 위대한 일을 찬양하려고. 내가 십자가를 지고 수고하고 피곤하고 곤고해도 그런 걸 두려워하지 않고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십오 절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찬양받으시기에 가장 마땅하다. 그분은 모든 신보다 존경받으시고 두려워할 분이시다. 하나님을 향하는 찬양과 존경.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분의 이름을 높이라. 그분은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고 존경받기에 합당한 분이시다. 이십육 절 모든 나라들의 모든 신들은 헛것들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만드신 분이다. 영광과 위엄이 그분 앞에 있고 기쁨이, 힘과 기쁨이 그분에게 계시는 곳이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사시사철을 만드시고 꽃을 만드시고 나미를 만드시고 모든 생물들을 만드시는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나를 지으시니가 나에게 못할 것이 뭐 있겠어요? 하나님에게는 감기나 암이나 똑같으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큰 병이라고 걱정하지 마세요. 죽을 병이라고 걱정하지 마세요. 요즘 암이 하도 유행해서 요즘은 육십 퍼센트는 안 돼요. 치료 잘하면. 근데 암 한번 걸려보세요. 그 말을 듣는 순간에 죽었구나. 그래가지고 재산 정리하고 난리들이 나요. 그렇게 우리는 병 앞에서 두려워하고 또 세상살이에 너무 무섭고 두렵고 공룡처럼 보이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안심하세요. 용기를 가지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분을 존경하고 찬양하고 그 이름을 만방에 알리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넉넉히 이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간신히 이기는 게 아니라 넉넉히 이겨요. 물고기를 잡게 할 뿐만 아니라 남게 해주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줄 뿐만 아니라 열두 광주리를 남게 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이 구하는 것보다 더 크게 주실 것입니다. 나는 요만큼 구했지만 하나님은 이만큼 주세요. 감당 못할 만큼. 여러분 인생 앞으로 얼마나 살래요? 감당 못할 축복 받으세요. 감당 못할 축복. 분수에 넘는 축복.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같이 인색하지 않으세요. 다 주세요. 베풀면 주시고요. 안 베풀면 줄 것도 없어요. 여러분 믿음 없으면 믿음 없는 대로 사는 것뿐이에요. 믿음을 가지면 더 큰 믿음을 주세요. 우리 하나님의 위대한 행동이죠.
이십팔 절 온갖 민족들의 족속들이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라, 여호와께 돌리라. 그 다음에 그분의 이름을 걸맞는 영광을 여호와께 돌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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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라. 그분 앞에 예물을 갖고 나가라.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절하라. 빈손으로 오지 마라. 내가 드릴 수 있는 것은 다 들고 와라. 하나님께 드려라. 열 배, 백 배, 천 배로 너에게 갚아줄 것이다. 여러분 계산하고 살지 마세요. 계산은 하나님이 잘하세요. 드려라. 오늘 그, 그 얘기 아니에요. 돌려라. 여호와께 돌려라. 작은 것이라도 돌려라. 물고기 두 마리라도 드려라. 보리떡 다섯 개라도 드려라. 리빙스톤이 그랬다잖아요. 헌금할 때 자기가 헌금 없으니까 헌금대 위에 딱 올라와서 앉았대요. 나를 드립니다. 나를 받아주십시오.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받아주십시오. 우리나라 국민들이 다 이렇게 생각하면요, 세계 어떤 민족도 우리나라 넘보지 못합니다. 서로 뺏고 땅 뺏고 서로 침략하고 이러니까 있는 것까지 다 뺏기는 거예요. 여러분 베푸시고, 베푸고 사세요. 돈 많이 버셔가지고 좋은 일 많이 하세요. 장학금도 주고 가난한 사람도 주고 그저 내 포켓 다 여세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돈 없어 여러분 보고 헌금하라고 그러겠어요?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축복을 되돌려주기 위하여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건강하셔서 약자들을 도와주세요. 그거 좋잖아요. 그냥 돈 없이 가난하게 살다가 가난하게 죽지 마세요. 우리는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는 그런 멋진 존재들이에요. 우리가 하기로 마음 먹으면 뭐든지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시기 위해서 미리 준비하셨어요. 내가 어저께도 얘기했지만 세배하러 가면은 그 부모는 다 세뱃돈을 준비하고 있잖아요. 세배 안 하면 안 주지요. 하면 주어요. 똑같아요. 하나님은 응답을 준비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기적을 준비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그분 앞에 엎드려 절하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을 다 그분에게 드리고 여러분 입술에 찬양 소리가 넘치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되갚아 주세요. 되갚아 주세요.
나 지난번에 너무 설교를 오래 해가지고 아주 교인들한테 신뢰를 많이 했어요. 저 시간 되면 딱 손 드세요. 삼십 절 온 땅아 그분 앞에 두려워하며 떨라. 세상이 든든히 세워졌으니 흔들리지 않는다. 삼십일 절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모든 민족들은 여호와께서 다스린다고 말하라. 할렐루야. 시급히 말할 때가 북한이에요. 북한의 권력자들은 재벌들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부자가 김, 김정일이에요. 근데 국민들은 어때요? 굶어 죽어요. 백성들은 어떻게 해요? 착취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빨리 북한에 가서 횃불을 들어야 돼요. 빛을 발해야 돼요. 온 국민에게 소망을 주어야 돼요. 바다와 그 안에 가득한 모든 것이 소리를 낼 것이다. 밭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즐거워할 것이다. 바다에는 우리가 알 수 없는 얼마나 많은 고기들이 있어요. 우리 작년에는 예쁜 그 자연을 시, 저기 큐티지 표지로 했고요. 어, 작년에는 새를 했고요. 금년에는 고기를 합니다. 이렇게 일 년 내내 희귀한 고기들을 이제 여기 넣을 거예요. 그리고 내년에는 아주 예쁘고 사랑스러운 동물들을 시리즈로 넣을 거예요. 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들이에요. 삼십삼 절 그때 숲속의 나무들이 노래를 할 것이다. 그것들이 즐거워하며 여호와 앞에서 노래할 것이다. 그분이 땅을 심판하러 오시기 때문이다. 삼십사 절 여호와께 감사. 그분을 선하시다. 그분의 사랑은 영원하다라고 말해라. 너희는 이렇게 외치라. 우리의 구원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를 모으시고 모든 나라에게서 우리를 구원내소서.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를 드리고 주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소서. 이게 결론이에요. 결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찬양하라. 영원토록 영원토록 찬양하라. 그러자 모든 백성들이 아멘 했다는 거예요. 아멘을 크게 한번 합시다. 아멘, 아멘, 아멘. 내 인생은 아멘이에요. 앞으로 넘어지나 뒤로 넘어지나 아멘이요. 어떤 사람은 앞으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고 뒤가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는데 우리는 안 그래요. 다, 다 하나님이 아멘으로 응답해 주실 거예요. 찬양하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노래하십시오. 성령이 임한 것을 감사하십시오. 기름 부어주신 것을 감사하십시오. 이제 여기서 나가서 집에 갈 때까지 계속 중얼중얼거리고 가세요. 할렐루야. 예.